안녕하세요. 그 외과의사 이혜성 역할을 맡은 김영광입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드라마 되게 지금도 찍는 중이고 그 저 처음부터 되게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어, 디데이에서 정또미 역을 맡은 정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 일단 디데이에 함께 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네, 어, 영상 보고 나니까 진짜 너무 이 드라마에 같이 일원으로서 일하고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더라고요. 저를 캐스팅해주신 <laughs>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너무 행복한 현장이어서 어, 비록 재난 상황이지만 그런 기운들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냉철한 외과 교수 한우진 역할을 맡은 하석진입니다. 어, 저희 이제 물론 예고편 하이라이트 보셔서 알겠지만 되게 스케일도 크고 그런 드라마인데 어, 그 화려한 볼거리에 숨겨져 있는 어, 생명을 소중히 하자는 그런 메시지를 어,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응급 전문 간호사 박진아 역을 맡은 윤주희입니다. 어, 저희 드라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은 기사 많이 많이 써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디데이에서 병원장 역을 맡고 있는 박건 역의 이경영입니다. 아, 저는 에, 제, 지진이 일어난 후에 재난의료팀 디메트가 결성이 되는데 그 디메트팀의 활약을 사사건건 반대를 하고 막고 있는 그런 역할이기도 합니다. 저와 함께 기성세대의 잘못된 신념을 갖고 있는 차인표 배우를 제가 맡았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인표입니다. 저는 디데이에서 국회 용강구 국회의원 겸 재난복구 특임 장관 구자혁 역을 맡았습니다. 어, 미래병원에는 참 병원치고 꽃미남, 꽃미녀들이만 있는 것 같아요. 의사, 뭐 인턴, 간호사 할 것 없이 다 병원장만 빼고 전부 다 네, 얼굴 보고 <laughs> 뽑으신 것 같아요.
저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 작품에 참여를 했습니다. 첫째로는 어, 연출을 맡으신 장용우 감독님과 음, 십육 년 전에 왕초라는 작품을 했어요. 그리고 십육 년 동안 단막극 한 편 이외에 서로 친하게 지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작품을 한 적이 없는데 이번에 또 안 하게 되면 제가 예순다섯 살 돼서 하게 될 것 같아서 감독님이 그때 계실지 안 계실지도 모르고 그래서 현역 중에 최장수 감독님 중에 한 분이세요. 네. 어, 두 번째 이유는 음, 비록 제 역할은 의사 역할도 아니고 또, 어, 예, supporting을 하는 그런 역할이지만 어, 이 드라마를 통해서 어, 지난 메르스 사태 때 정말 현장에서 목숨을 걸고, 어, 환자들을 치료해 준 현장에서 근무한, 어, 의사 선생님들과 그리고 의료진들, 간호사, 간호사분들께 어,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어, 이 작품에 동참하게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김혜은 씨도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응급실장 역할을 맡은 의사 강주란입니다. 강주란이 아니라 김혜은입니다. <laughs> 어, 저는 그 이번 드라마를 하면서 개인적으로 저희 딸한테 어, 엄마가 이 작품을 하고 있노라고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면서 현장에 딸아이를 직접 데리고 와서 어, 보여주기는 사실 처음인 것 같아요. 그만큼 저희 드라마는 어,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그 모든 세대가 같이 보면서 공감하면서 또 가족애도 가질 수 있고 또 세상에 대한 어떤 생각도 같이 해볼 수 있는 어, 강추하는 드라마라고 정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영광 또 영광이고요. 어, 또 선배님들, 가장 존경했던 우리 선배님.